데이터 거버넌스는 조직 내부에서 데이터 활용과 관리에 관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체계를 구축하고 유지하기 위한 프레임워크입니다. 데이터 거버넌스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주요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칙, 조직, 프로세스. 1. 데이터 거버넌스 원칙, Data Governance Principles. 투명성 Transparency. 조직 내의 데이터 활용 및 관리 프로세스는 투명하게 문서화되어야 합니다. 데이터의 출처, 정확성, 이력 등이 투명하게 제공되어야 합니다. 책임 Accountability. 데이터 소유자와 데이터 관리자의 책임과 역할이 명확하게 정의되어야 합니다. 누가 어떤 데이터를 책임지고 관리하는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데이터 품질 Data quality. 데이터의 품질을 유지하고 향상하기 위한 원칙이 필요합니다. 데이터의 정확성, 일관성, 완전성 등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최소한의 데이터 Minimum 데이터. 필요 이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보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이터는 목적에 맞게 최소한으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2. 데이터 거버넌스 조직 Data Governance Organization. 데이터 스티어링 위원회 Data Stewardship Committee. 데이터 거버넌스를 지원하고 감독하는 조직적 역할을 수행하는 위원회가 필요합니다. 이 위원회는 데이터 관리자, 데이터 소유자, 보안 전문가 등 다양한 역할을 포함합니다. 데이터 스튜어드 Data Stewards. 데이터 스튜어드는 데이터의 품질과 보안을 책임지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각 데이터 요소와 데이터 집합에 대한 스튜어드가 필요합니다. 3. 데이터 거버넌스 프로세스 Data Governance Processes. 데이터 수집 및 입력 프로세스. 데이터의 수집과 입력에 관한 프로세스가 정의되어야 합니다. 이 프로세스는 데이터의 품질을 유지하고 데이터 오류를 방지하기 위한 일련의 절차를 포함합니다. 데이터 보안 및 규정 준수 프로세스. 데이터의 보안 및 규정 준수를 지원하기 위한 프로세스가 필요합니다. 데이터 액세스 제어, 암호화, 개인정보 보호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데이터 모니터링 및 감사 프로세스. 데이터 활용과 관리에 대한 모니터링과 감사를 수행하는 프로세스가 필요합니다. 데이터 무결성, 데이터 접근 로그 등을 감사합니다. 결론. 데이터 거버넌스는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관리하기 위한 중요한 체계입니다. 원칙, 조직, 프로세스의 조화로운 조합을 통해 조직은 데이터를 투명하게 관리하고 데이터 자산을 보호하며 데이터를 활용하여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비즈니스 성과를 향상할 수 있습니다.